헌팅은 없고. 좀 민감하지 않아?
아니요.
괜찮아?
지금 딱 좋은데요?
난 저거보다 민감하니까.
딱 좋은데요? 이거 좋은데? 내 거보다 더 좋은데?
아이, 그거야 당연하지. 아이,
아니, 내 거보다 더 안정적이야, 이거.
아이 당연하지. 아이,
뭐 어디 떨림이 있다는 거야, 이게 지금?
아니 처음에만. 어, 쏘, 쏘, 쏘. 아이, 프롭 해먹지 마. 프롭 안 갖고 왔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오토바이 힘이 약간 부족하긴 하다.
걔 prop이 구십이야, 구십. 구짜리야.
그거 에이치케이 보드보다 이게 더 안정적인 느낌은 있는데?
나 똑같은데.
예? 헌팅이 없잖아요.
어? 아이, 그 감도 줄여놨으니까 그렇지.
헌팅이 없잖아요.
그 바람이 꽤 부네.
이게 지금 이 바람에 지금 이거 잡는 거예요, 제가.
얘가 내렸을 때 조심해야 돼.